예, 결산 관련 이전에 지난 상반기와 지난해 가을 가장 쟁점이 됐던 사건 한 두 개를 짚고 좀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KTV 김건희 국악공연 황제 관람과 관련해서 문화부가 자체 진상조사를 전혀 하지 않았다는 부분에 대해서 강력하게 규탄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실체적 진실을 문화부가 다시 조사하고 내부 조사하고 경찰에 나 검찰 수사기관에 고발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장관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 해당 사안과 관련해서는 지금 문체부 감사실에서 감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 결과가 나오면
언제 정도 나옵니까?
하반기 빠른 시일 안에 나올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그 결과에 따라서
거의 모든 내용들이 다 밝혀진 상황에서 시간 지체하지 마시고 빠르게 이 부분에 대해서 정리하시고 수사기관에 의뢰할 것은 의뢰하고 국회에 보고할 것은 보고하는 조치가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KTV 저작권 남용과 관련해 가지고 일반 시민 고소 사건 법원에서 그리고 경찰 단위에서 다 무혐의 처분되거나 이 판결이 났습니다. 그러면 이 저작권 남용이라고 하는 희대의 국민 대사기극을 펼쳤던 하종대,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끝까지 비호했던 현재의 KTV 사장, 그리고 그와 관련된 간부들에 대한 감사는 진행 중입니까? 그 감사해야 되겠죠. 이미 이 부분도 지난 가을 최고의 문체위 쟁점 사안이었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문화부의 미온적이고 비호하는 듯한 그러한 태도 때문에 더 이상의 진전이 없었던 사건입니다. 명확하게 그 당시에 문화부의 그 책임도 분명히 있습니다. 저작권을 전혀 상식과 원칙에 부합하지 않는 개념으로 해석했던 게 있었잖아요. 저작권법 제24조 2 공공저작물의 자유 이용과 관련해서 문화부도 이상한 해석을 했고, 국회 나와서도 모호한 태도를 보였고, 그리고 KTV는 문화부의 비호를 받는 듯 하면서 실제 저작권 남용과 관련해서 제대로 처리 안 했고, 그러면서 국민 세금을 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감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관님, 스트레스 많이 받는 청소년들 마약을 복용하라 이런 광고를 때리면 장관님 어떻게 하겠습니까?
할 수 있는 적절한 조치를 찾아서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것과 유사한 게 뭐냐? 부정선거 불법 탄핵, 반역 헌법재판관 토벌, 척결 이런 광고가 계속 지속적으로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토벌이 뭐예요? 힘으로 쳐 없애버린다가 토벌이에요. 척결, 찾아가서 죽여버린다가 척결이에요. 헌법재판관을 향해서 끊임없이 협박하는 이러한 광고들이 계속해서 조선일보 하단 광고로 계속 되어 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부정선거 이번에 오늘 미국에서 630억 부정선거 음모론 제기했다가 930억 토해내기 생긴 뉴스 보셨습니까?
네, 봤습니다.
예. 이건 합의의 영역이죠, 미국은. 그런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우리나라에서도 정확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보도뿐만 아니고 광고로 이러한 것들이 끊임없이 획책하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실어주는 그 언론사에 대해서도 척결이나 토벌의 수준에서 정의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 문화부가 이 부분에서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신문법 22조 신문 등의 발행 정지 및 등록 취소의 심판 청구라는 게 있습니다. 문화부가 서울시장에게 조선일보의 등록 취소와 관련된 입장을 전달하고 서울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판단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헌법재판관이나 사법체계를 뒤흔드는 이러한 광고들을 지속적으로 실어왔던 조선일보에 대한 기본적인 문화부의 입장 뭡니까?
네, 언론사가 사회적으로 논란이 될 만한 광고를 게재하는 것에 대해서 신중해야 된다는 점에 대해서는 의원님 말씀에 저도 동의를 하고요. 다만 신문법상 신문의 발행 정지나 이런 등록 취소의 제재 업무는 시도지사 소관입니다. 그래서 저희 입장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다뤄야 될지 한번 저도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트레스 받는 청소년들이여 마약을 복용하라나 사법체계의 근간을 흔드는 헌법재판소를 토벌하라, 척결하라 이런 광고를 실는 것은 다르지 않아요. 마약은 강력하게 대응하고 정치적인 언어는 그냥 대충 넘어가는 게 이때까지 문화부의 입장입니다. 명확하게 마약범을 옹호하는, 마약범을 광고하는 수준에서 사법체계의 근간을 흔들었던 조선일보 광고에 대해서 정확한 징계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대한 기본적인 입장을 저희 의원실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